예, 뭐 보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미라네주방 미라클 통입니다. 예, 용량은 3200이고요. 예, 색깔은 이런 파란색입니다. 그래서 99.5%의 은 함유로 보관기간을 연장시키고 강력한 살균, 항균, 뛰어난 탈취, 예, 그리고 식기세척기와 전자레인지가 사용이 가능하고요. 예, 3200의 용량을 가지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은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고 합니다. 한국에서 제조가 됐고요. 예, 미라클 통이고요. 네. 보시면은 이제 여기에 이제 채소를 넣으면은 오래 신선함이 오래 갑니다. 예. 그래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면 신선함을 오래 가게 하는 미라클 통입니다. 예. Made in Korea. 3200의 용량을 가지고 있어서 이제 이 블루통에서는 제일 큰 용량을 가지고 있고요. 예, 은 성분이 들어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제 채소를 보관하시면은 더 오래 보관이 되고요. 바닥은 이렇게 물결, 웨이브 모양이 되어 있어서 더 공기순환을 원활하게 하는 그런 제품입니다. 예, 크기는 대충 봤을 때 이렇게 손 두 개를 얹으면은 이렇게 이 정도 크기니까 크기가 꽤 크다고 볼 수 있고요. 이제 냄새를 대충 맡아보면 뭔가 이제 은이 들어있다고 해서 그런지 뭔가 더 항균이 되는 그런 느낌이 좀 느껴집니다. 네. 그래서 렌지 사용도 가능하니까요. 예, 이제 여기에 채소를 보관하시면은 더 오래 보관할 수 있고, 이제 바닥에 키친타월을 깔면은 더 오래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 미라클 주방. 예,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